아. 안녕하세요, 이안파파입니다. 제가 오늘 새해를 맞아 제가 목표로 하는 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새해 목표 중에 하나가 바로 다이어트인데요. 운동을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빼기가 생각보다는 어려워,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밤 늦은 시간에 운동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요즘에 코로나다 뭐다 해가지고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홈트 혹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좀 찾아보다가, 야, 너도 할 수 있어, 어? 야핏 야핏을 제가 이제 제안받게 되었었고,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한 달간 꾸준히 한번 운동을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구매하실 때 이안파파 혹은 최준호를 말씀을 해주시면 이제 구매 할인 혜택 십만 원, 무려 십만 원이 할인이 된다고 하니까요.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빠 같이 가.
시작 전에
몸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얼마, 얼마나 쪘을지.
저의 몸무게는 네, 지금 이렇습니다.
아, 아, 열심히 살 빼도록 하겠습니다. 방송할 때보다 지금 한, 잠깐만, 한 사 킬로그램, 사, 오 킬로그램 지금 찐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자전거와 이 센서 앱이 연결이 된 거고요. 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여기 보시면 라이딩, 트레이닝, 셀럽, 레이싱 이런 기능들이 있고요. 주로 저, 저는 이제 트레이닝이랑 라이딩을 자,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 예. 저는 처음이니까 트레이닝으로 해서 어떤 트레이너 분이 좋을까? 어, 야핏 대표 강사님, 크리스 리님. 이분이 왠지 <laughs> 이분한테 배우면 살 많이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네요. 어, 일단 처음이니까 팔 분짜리 이걸 한번 템포 라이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야핏사이클의 아, 좋습니다. 그렇다고 먹는 거 피자, 콜라 이런 거 막 신나게 드시면 안 돼요. 먹는 거 똑같이 드시라는 얘기예요.
처음 이렇게 했습니다. 아, 이게 어 이거, 이게 잠깐 팔 분 했는데 땀 보이세요? 와, 원래는 땀복이나 긴팔 입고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더워가지고 쉽지가 않네.
일단 오, 여기 이렇게 마일리지가 쌓입니다. 마일리지. 이 마일리지가 쌓이면 상점에 가서 이 마일리지 금액으로 이렇게 메뉴 진짜 먹을 수가 있대요. 이게 사서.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저는 저의 사랑 아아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열심히 운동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을 생각입니다. 이 자전거를 탐으로 인해서 살을 얼마나 뺄 수 있는지가 저는 목표이기 때문에 저희 목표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진짜 여기 화면을 보니까 제가 밤에 자전거 같이 타시는 사람들이랑 진짜 라이딩하는 기분이 들어요. 약간 지루하지도 않고, 약간 원래 운동을 할 때 지루한 느낌이 있잖아요. 이렇게 화면을 보고 하니까 지루하지가 않아요, 일단. 근데 진짜 이게 자전거 타는 기분이 나네요. 앞사람이 추월한다. 어? 미션. 뭔가 미션이 나왔는데 십 초. 뭐야? 미션맨과 함께 달리기? 미션맨 어딨어? 잠깐만. 어, 씨. 잠깐만. 미션맨 어딨어? 어, 저 앞에 있다. 이백 미터. 화면이 어지러워도 이해 바랍니다. 제가 지금 너무 백삼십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잠깐만요. 미션맨 기다려, 미션맨. 얼마 안 남았어. 아, 성공, 성공. 나 뭐 좀, 뭐야, 뭐야. 아, 오, 마일리지. 야! 으아. 지방이 타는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운동을 하네요. 아, 진짜. 어, 지금 또 미션이야. 뭐야? 미션맨 추월하기? 와, 숨이 거칩니다. 어, 미션 또 있어. 잠깐만. 아, 성공했어, 성공했어. 아, 죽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참 잘 오겠다. 와, 아, 이렇게 십일 분 약 한 이백 칼로리를 소모했는데 어, 이렇게 적립금이 쌓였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운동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잠 잘 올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매일매일 자전거를 한번 열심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만.
아빠 물 먹어요.
어, 아빠 물 먹어요? 잠깐. 알겠어요. 고마워요.
제가 이 주차 때까지는 보통 트레이닝이랑 라이딩 위주로 섹션으로 했었고요. 삼 주차 이렇게 지나고 나서부터는 주로 레이싱을, 사람들이 각자 다 들어가는 거는 똑같은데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레이싱은 이제 온라인 상에서의 사람들과 실제로 레이싱을 펼치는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챌린지도 있고 스피드도 있고 알피엠, 이벤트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챌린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약간 비슷한 기록대 사람들이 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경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이게 뭔가 그 자전거 진짜 실제 경기 보면 내 앞에 몇 사람의 자전거분들이 타고 있고 나는 그들을 쫓아가고. 자, 오 킬로미터 절반 달리셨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스퍼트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땀이 비 오듯이 옵니다. 비 오듯이. 마지막 이 킬로미터. 으, 으. 아, 아, 아쉽다. 아, 장난 아닙니다. 옷이 보이시면 땀이 이게 이 안에는 다 젖었습니다. 아, 오늘도 라이딩 성공! 상점에 가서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겠습니다. 아! 드디어 오늘이 이 야핏을 마지막으로 타는 날입니다. 제가 오늘 이 야핏을 탄 이후에 저의 변화된 몸무게를 찍을 거고요. 그거를 오픈할 겁니다. 아, 약간 살짝 부담과 걱정은 되긴 하지만 제가 진짜로 몸무게를 일부러 안 쟀어요. 그러니까 몸의 변화는 조금 느껴지는 게 보여졌었는데, 예를 들어서 샤워를 할 때나 뭐 이럴 때 보여지긴 했는데 과연 몇 킬로가 정확하게 빠졌는지는 사실 몸무게를 한 번도 안 재봐서 살짝 걱정은 되긴 하지만 그래도 몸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분명 살은 빠졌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한번 오늘 자전거를 탄 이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일단 오늘 가볍게 트레이닝 한 이후에 라이딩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 효과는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으아!
멈추면 안 돼요. 따라와야 돼요. 나고야가 되면 안 돼요.
자, 드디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삼 점 팔.
팔십삼 점 팔, 한 사 점 몇 킬로가 빠진 것 같은데요? 사 킬로그램 이상 몸무게가 빠진 것 같습니다. 이제 아, 그냥 식단 조절 조금 하고 주말에 축구 한번 나간 거 빼고는 진짜 야핏만 타서 무려 사 킬로그램 이상, 무려 사 킬로그램 이상 감량을 하였습니다. 아, 진짜 한 달 동안 <laughs> 귀찮을 수 있는 운동인데 방에 있다 보니 이거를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힘들어도 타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타자, 저렇게 해서 타자, 이런 이유로 해서 하루하루 타다 보니까 진짜 무려 사 킬로그램나 감량을 하였습니다. 아, 박수! <clears throat> 저의 한 달간의 이 야핏과의 운동기는 끝이 났고요. 무려 사 킬로그램 이상의 감량 효과를 낸 이안파파였습니다. 여러분도 이 야핏과 함께 꼭 다이어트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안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끝났다!